자, 이번 강의는요, 302페이지 하단에 관련 사건의 관할이죠. 그러면 이제 먼저 관련 사건이 뭐냐 이걸 좀 알아야 되는데 의 한번 보시기 바라고 우측에 구체적인 내용이 나와 있죠. 일단 1번, 한 사람이 여러 개의 범죄를 저질렀다면 그 우리가 뭐죠? 관련 사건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보시면 실체적 경합범 이런 말이 나오죠. 이건 말 그대로 그냥 뭐냐면 여러 개의 범죄를 한 사람이 저지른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사람을 때려서 폭행을 저지르고 다음 날은 뭐죠? 옆집에 들어가서 뭐죠? 강도를 저지르고, 이게 뭐죠? 실체적 경합범이고, 그 다음에 상상적 경합범은 뭐냐면 한 개의 행위로 두 개의 범죄를 저지른 경우입니다. 뭐 가장 흔히 드는 얘기가 총으로 사람을 쐈어요. 그랬더니 그 총알이 옷을 관통해 가지고 사람이 죽었다면 실제로는 살인죄만 저지른 것이 아니라 옷을 찢은 손괴죄도 저지른 거죠. 그러면 사람에게 총을 쏜다는 그 행위 하나가 결국 뭐예요? 살인죄와 손괴죄 두 가지 범죄를 저지르게 되는데 이걸 우리가 뭐죠? 상상적 경합이라고 하고요. 요거는 뭐죠? 실질적으로 뭐죠? 한 개입니다. 중한 범죄로 살인죄로만 처벌하거든요. 따라서 이것도 관련 범죄, 관련 사건에 포함시키고요. 조심할 것은 연속 상습범, 연속범과 상습범 또는 포괄적 일죄, 다시 말하면 연속범이나 상습범처럼 포괄적 일죄의 경우에는 관련 사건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연속범 뭔지 아시겠죠? 계속범이라는데 이런 얘기입니다. 절도를 하러 가가지고 처음에 들어가서는 카메라를 들고 나오고, 두 번째 들어가서는 뭐 다이아몬드를 들고 나오고, 세 번째 들어가서는 현금을 들고 나왔다. 이런 것들 우리가 뭐죠? 연속범 또는 집합범이라고 하고요. 이걸 우리가 뭐죠? 포괄적 일죄라고 하고요. 상습범도 마찬가지죠. 절도를 5번 했는데 그것이 상습성이 인정돼 가지고 만약에 상습절도라고 한다면 전체에 대해서 뭐 하게 돼요? 처벌하게 되는데 요 연속범, 상습범을 뭐죠? 포괄적 일죄라고 하고요. 포괄적 일죄는 관련 사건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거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2번, 수인이 공동으로 범한 전제. 뭐 이거 아까 했죠, 그죠? 공동정범, 방조범, 교사범, 간접정범 이런 것도 다 뭐가 돼요? 관련 범죄로 포함시키게 되고요. 그 다음에 3번, 수인이 동시에 동일한 장소에 범한 죄. 이거는 뭐죠? 관련 범죄입니다. 다시 말하면 동시에 여러 사람이 동일한 장소에서 범죄를 범했다면 우리가 동시범이라고 해서 뭐죠? 관련 범죄지만, 여러 사람이 동시에 다른 장소에서 범죄를 저지른 것은 관련 사건이 아니겠죠. 예를 들어 가지고 다섯 사람이 같은 시간에 뭐 한 사람은 뭐 롯데백화점, 한 사람은 뭐 현대백화점, 한 사람은 뭐 갤러리백화점 이렇게 나눠서 범죄를 저질렀다면 장소가 다르기 때문에 그것은 관련 범죄로 취급하지 않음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범인은닉죄, 증거인멸죄, 위증죄, 허위감정 통역죄, 장물에 관한 죄 이런 것들 다 뭐죠? 관련 사건으로 취급되게 됩니다. 엊그저께 뉴스를 보니까 그 대도라는 조세형이라는 분이 있죠. 뭐 조세형이라는 분이 절도를 해 이번에 또 해가지고 구속됐다라는 말이 나오고, 또 그 사람이 절도한 것을 팔아준 장물아비들도 장물죄로 불구속 기소했다. 그러면 요 조세형 씨 행위와 그 장물아비들은 뭐죠? 통틀어서 뭐죠? 관련 범죄가 되는 거죠. 조심할 게 있죠. 무고죄, 명예훼손죄, 증언거부죄는 여기서 말하는 뭐가 아니에요? 관련 사건이 아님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지금 A라는 사건이 있는데 이 A라는 사건에 대해서 B라는 사람이 무고를 냈어요. 그러면 이 A와 B 사건을 함께 병합 심리해야 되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 A가 저지른 형제와 무고는 뭐죠? 별개의 사건이라는 거죠. 그죠? 또 A 사건에 대해서 C가 인터넷에다가 뭐죠? 나쁜 놈 X 해가지고 명예훼손을 했어요. 그러면 이것도 어떻게 관련 사건이 아니기 때문에 따로 심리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증언 거부죄도 마찬가지입니다. D라는 사람이 A 사건의 증인으로 출석을 해가지고 증언 거부를 하는 바람에 증언 거부죄가, 거부권이 없는데 거부하면 증언 거부죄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떻게 해요? 따로 심판할 문제지 A와 같이 심판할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뭐가 아닌 거죠? 관련 사건이 아니라는 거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2번 관련 사건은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관련 사건에 대해서는 법정 관할과 상관없이 뭐가 되는 거죠? 병합 관할을 가지게 되는 거죠. 함께 관할하는 거죠. 자, 그럼 이런 얘기입니다. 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갑과 을과 병 세 사람이 절도를 저질렀어요. 이게 뭐죠? 공동정범이잖아요. 근데 이 절도를 저지른 장소가 어디냐면 예를 들어서 종로고요. 또 갑의 주소와 현재지는 어디냐면은 예를 들어서 대전이고, 또 을은 지금은 주소와 현재지가 어디냐면 예를 들어서 어디랄까요? 대구고, 병은 뭐죠? 부산이라고 해요.
근데 지금 요 대전에 있는 대장지방법원은 결국 요 갑에 대해서만 뭐가 있는 거죠? 토지 관할권이 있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죠? 을병에 대해서는 뭐가 없는 거예요? 토지 관할권이 없어요. 왜냐하면 대전은 범죄지도 아니고 뭐예요? 주소고소 현재지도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실체적 정범, 아니, 공동정범이라면, 죄송합니다. 공동정범이라면 을과 병의 심판을 어떻게 해요? 함께 하게 되는데, 다시 말하면 법정 관할이 없는 법원도 뭐 하게 되는 거죠? 병합 관할을 가지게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근데 나머지 나오는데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죠? 주의하실 건 동그랑땡 1번 해가지고 뭐 이증심리를 피한다 이런 의의가 나왔으니까 보시기 바라고요. 그다음 박스를 보시면 사물관할의 병합이에요. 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지금 갑이라는 사람이 A라는 범죄를 저지르고 B라는 범죄를 저질렀어요. 근데 법정형이 A는 1년형 이상이기 때문에 지방법원 합의부 관할이고요. 또 B범죄는 1년이 안 됐기 때문에 지방법원 단독 판사 관할이라면 요 갑에 대한 A와 B를 뭐죠? 따로따로 뭐죠? 심리할 필요는 없는 거죠. 이때는 지방법원 합의부에서 A, B에 관한 모든 범죄를 심판하게 되는데 이게 뭐죠? 사물관함의 병합이라고 하고요. 이것도 어디에도 인정이 되겠어요? 2심 법원에서도 당연히 항소심에서도 인정이 되겠죠. 그 다음에 토지관할에 병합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죠. 그죠? 토지관할이 뭐죠? 한 곳이 있다면 관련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관할권이 없더라도 병합해서 뭐 할 수 있어요? 심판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넘겨보시면 이제 뭐가 나옵니까? 핵심 판례가 나오는데 뭐 특별한 것은 아닙니다. 그죠? 그다음에 2번 관련 사건의 심리 해가지고 A번 관련 사건의 심리는 어떻게 해요? 병합해서 합쳐가지고 뭐죠? 심판하게 된다. 그래서 A번 사물관련의 병합심리 또 나옵니다. 자, 법원의 합의부와 단독 판사가 이게 뭐죠? 재판이 사건이 두 개가 있다, 한 개가 있다면 이때는 합의부가 병합하여 뭐 할 수 있어요? 심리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는 마찬가지죠. 2심 법원인데 예를 들어 가지고 A 사건에 대해서는 고등법원이 2심 법원이고, 왜요? 1심 법원이 합의부였기 때문에 B번은 지방법원 항소부, 합의부가 뭐죠? 2심 법원인 경우에는 그때는 계속 보시면 고등법원은 자신이 결정을 해가지고 병합해서 합쳐가지고 뭐 할 수 있어요? 심리할 수 있다는 얘기니까 논리는 비슷하니까 용어만 해결된다면 충분히 이해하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 다음에 B번 토지 관할의 병합 심리가 나와 있죠. 자, 이런 문제입니다.
지금 보시면 토지 관할이 갑법원, 을병원, 병법원 이렇게 세 군데 법원이 토지 관할인 경우에는 밑에 보시면 이렇게 됐죠. 직권상급법원은 검사 또는 피고인의 신청에 의하여 결정으로 하나의 법원으로 하여금 병합심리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게 우리 형소법의 내용인 거죠. 다시 말하면 만약에 검사나 피고인이 신청을 하게 되면 세 가지를 따로따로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갑에서 심판 안 하고 상급법원이 뭐 할 수 있다는 거죠? 결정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우측에 박스는 예와 판례가 나와 있는데 한번 읽어보시되 중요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설명은 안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박스 사이에 수개의 관련 항소 사건이 토지관을 달리하는 경우가 같다라는 말은 이것도 직권 상급법원이 어디서 심판할 건지를 병합해서 심리할 건지를 뭐 할 수 있습니까? 결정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 핵심 판례도 그렇게 중요한 판례는 아닙니다. 한번 읽어보시되 설명은 안 드릴게요. 근데 하단에 보시면 꼭 그러면 병합 심리해야 되느냐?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고 따로따로 어떻게 해요? 분리해서 심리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지위에서 A, B, C까지 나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죠. 이제 306페이지 보시면 이제 뭐가 나옵니까? 재정관할이 나옵니다. 자, 이 재정관할은 뭐냐면, 그러니까 재정이라는 말은 임의적으로 재판을 통해서 결정한다는 말이거든요. 예를 들어 가지고 법정관할, 법 규정에 의해서 당연히 관할권이 인정되는 법원이라면 법원 스스로가 내가 심판하겠다를 결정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다만 관할 법원이 없거나 또는 개별적인 구체적 사정에 따라서 아, 우리 법원에서 심판하는 게 합리적이라고 판단된다면 법원 스스로가 관할을 결정할 수 있는데, 이걸 우리가 뭐죠? 재정관할이라고 하고요. 1번 관할에 지정해가지고 우위, 방금 했던 얘기입니다. 상급법원이 심판할 법원을 뭐 하는 경우냐면 지정하는 것을 말하고요. 2번 지정 사유가 나와 있는데 1번 법원의 관할이 명확하지 않다면 지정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2번 해가지고 관할 위반을 선고한 재판이 확정된 사건에 대해 다른 관할이 없어요. 다시 말하면 원래는 요 법원이 관할하는 줄 알고 재판이 시작됐는데 그것이 관할이 아니란 사실이 밝혀져 가지고 관할 위반 결정이 내려졌거든요. 재판이 이루어졌거든요. 근데 다른 법원이 관할하면 되는데 없다면 이때는 뭐죠? 상급 법원에서 재판할 법원을 뭐 할 수 있는 거죠? 지정할 수가 있는 거죠.
3번 지정 절차. 1. 검사가 직권상급법원에 신청합니다. 조심할 뿐이 이 경우에 가로에 나와 있지만 피고인은 신청권이 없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누구만 신청할 수 있어요? 검사만이 신청할 수 있고요. 2번 이러한 신청은 공소 전이든 공소제기 전이든 후든 불문하고 할 수가 있고요. 3번 일반적으로 이러한 신청이 있게 되면 재판 절차는 원칙적으로 정지된다는 거 좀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4번 직권상급법원은 관할을 뭐하게 되죠? 지정하게 되는 거죠. 끝입니다. 그죠? 그 다음 우측에 보시면 관할의 이전입니다. 자, 이런 얘기죠. 예를 들어서 갑이라는 사람이 제주도에 가가지고 절도를 했어요. 또 제주도에 가서 절도하는 바람에 거기서 검거가 됐단 말이죠. 그럼 얘는 범죄지로서 제주지방법원이 뭐가 되는 거죠? 토지 관할이 되는 거죠. 근데 실제로 얘는 제주도에 아무런 연고도 없고요. 가족도 없고 방어권 행사할 수 있는 곳이 없단 말이죠. 오히려 뭐죠? 서울에 그런 곳이 더 많이 있다면 이때는 관할이 아닌 서울에다가 관할을 이전할 수 있는데 이걸 우리가 뭐죠? 관할의 이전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조심할 것은 관할의 이전이라는 것은 관할권 없는 다른 법원으로 옮기는 것을 우리가 관할의 이전이라는 걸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이것도 검사가 신청할 수 있고요. 주의하실 것은 피고인 스스로도 관할을 이전해 달라고 신청할 수 있다는 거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2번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전의 사유가 나오는데 일단 크게 두 가지입니다. 재판하는 것이 불가능한 경우, 그 다음에 공평을 유지하는 것이 뭐 어렵다 내지는 불가능한 경우죠. 다시 말하면 재판이 진행된다면 그 장소에서 재판의 공평을 유지하기가 어려운 경우, 요 두 가지 경우에는 뭐죠? 관할을 이전하게 되고요. 우리 교재 1번과 2번이 뭐냐면 재판이 불가능한 경우를 말하고요. 3번이 뭐냐면 공평을 유지하기 어려운 경우를 말해요. 그러면 1번 보세요. 법관이요, 제척됐어요? 기피됐어요? 회피됐어요? 그러면 다른 법관이 재판해야 되는데 다른 법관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 법원에서는 재판하는 것이 뭐죠? 불가능하니까 다른 법원으로 어떻게 해요? 관할을 이전해 줘야 되고요. B번 또는 천재지변, 법관의 질병이나 사망 이런 것 때문에 장기간 재판을 할 수가 없어요. 물론 이것도 예를 들어서 일주일 동안 못한다 그런 건 아니고요. 장기간 재판할 수 없는 경우에는 이때는 이전의 사유가 되는 거죠.
그 다음 3번 해가지고 보시면 범죄 성질, 뭐 민심, 소송의 상황, 기타 여러 가지 상황을 종합해 봤을 때 그곳에서는 재판의 공평을 유지하기 어렵다고 염려된다면 관할을 뭐 할 수 있어요? 이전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실제로 우리가 이런 것들은 과거같이 이렇게 교통이 발달하지 않고 인터넷이 이렇게 발달하지 않은 경우에는 관할을 이전하게 되면 뭐죠? 효과가 있겠지만 <laughs> 지금 뭐예요? 뭐 일일 생활권에다가 뭐 제주든 경상도든 인터넷으로 뭐죠? 다 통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큰 의미가 있긴 하지만 아무튼 내용은 나와 있는 것처럼 그 지역 주민들을 피고인들이 막 증오해요. 그러다 보니까 공정한 재판을 못 하겠어요. 아니면 반대로 그 지역 주민들이 그분에 대해서 엄청난 동정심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요? 관할을 뭐 할 수 있는 거죠? 이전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3번 관할 이전의 절차에서 1번 신청권자는 검사와 피고인입니다. 주의하실 것은 검사는 공소 제기 전에도 이전을 신청할 수 있고요. 제기된 후에도 이전을 신청할 수 있지만 피고인은 공소 제기 후에 한하여 신청할 수 있죠. 힌트는 뭔가요? 피고라는 말이 뭐죠? 공소가 제기된 후잖아요. 다시 말하면 공소가 제기되지 않았다면 피고인이라는 거 존재할 수가 없으니까 결국 피고인은 언제만 관할 이전을 신청할 수 있는 거죠? 공소 제기 후에만 할 수가 있겠죠. 2번 어디다 신청하느냐? 직근 상급법원에다가 신청하게 되고요. 3번 이러한 신청이 있게 되면 재판 절차를 뭐하게 되죠? 원칙적으로 정지하게 된다는 거 주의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넘겨보시면 이제 4번 해가지고 관할의 경합이 나와요. 일단 관할하는 법원이 여러 곳이에요. 그러면 A 법원도 관할권이 있고 B 법원도 관할권이 있고 C 법원도 관할권이 있다면 관할권이 있는 거니까 검사 입장에서는 아무 법원에다가 선택해가지고 공소를 제기하면 되는 거죠. 자, 이게 뭐죠? 원칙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그냥 아무 데서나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검사나 또는 뭐 변호사나 이런 사람들이 뭐죠? 자기에게 유리한 재판을 할 수 있는 법원을 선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2번 해가지고 사물관할에 경합해가지고 원칙적으로 어떻게 해요? 이런 우선순위에 대해서 법에 규정을 하고 있는 거죠. 의의 보시면 1번 동일 사건에 대해서 여러 법원이 관할이라면 계속된다면 이때는 법원 합의부가 심판하게 됩니다. 2번 항소법원과 1심법원이 계속된다면 그때는 뭐죠? 항소법원에서 심판합니다. 이게 뭐죠? 의고. 내용 보시면 만약에 1번 해가지고 단독 판사가 재판하려고 하는데 지금 합의부에서 재판 중이에요. 합의부에서 계속하고 있다면 굳이 단독 판사가 뭐 할 필요 없어요? 재판할 필요가 없는 거니까 그때는 뭐 하게 되죠? 공소 기각 결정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2번. 자, 단독 판사와 합의부는 뭐가요? 합의부 관할이 우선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예외적으로 단독 판사가 판결에서 그 내용이 뭐죠? 확정됐다면 이미 끝난 것이니까 합의부가 또다시 판단하고 심판할 필요는 없으니까 그때는 뭐 하게 되냐면 면소 판결을 하게 되는 거죠. 3번. 자, 이런 문제입니다. A라는 법원에 대해서도 재판하고요. B라는 법원에서도 재판하고 C라는 법원의 재판, 이런 일이 벌어지면 안 되는 거죠. 그죠? 근데 만약에 A 법원의 재판 결과도 확정이 됐고요. B 법원의 재판 결과도 확정되고 C 법원의 재판 결과도 확정이 됐다면 가장 먼저 한 판결만이 뭐예요? 유효한 겁니다. 다시 말하면 나중에 이루어진 확정 판결들은 다 뭐가 돼요? 무효가 된다는 거 좀 주의하시기 바라고, 그것이 뭐죠? 동글땡이 3번이 되는 거죠. 3번 토지 관할의 경합입니다. 이거는 아까는 지금 뭐였어요? 사물 관할의 경합이에요. 다시 말하면 합의부냐 단독 판사냐 요 문제였고, 3번 토지 관할의 관할은 뭐죠? 번호의 관할 구역이 다 여러 곳이라는 거죠. 일단 의에서 1번 보시면 먼저 공소를 받은 법원이 심판합니다. 따라서 검사 입장에서는 A, B, C 3개 법원이 만약에 토지 관할로 판단된다면 A한테 공소를 제기했다면 먼저 공소 제기받은 법원이 심판하게 되고요. 만약에 2번 그 다음에 사물관할이 달라요. 이런 얘기입니다. 자, 보세요. 지금 A 법원도 토지 관할이고 B 법원도 토지 관할이고 C 그 법원도 토지 관할인데 모두가 뭐죠? 단독 판사 관할이라면 이때는 검사는 아무한테나 공소제기를 할 수가 있으니까 A 법원에다가 공소제기를 먼저 했다면 요 A 법원이 뭐가 되는 거죠? 재판의 관할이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모두가 단독 판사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B가 합의부 관할이라면 해가지고 3번 뭐죠? 2번 해가지고 밑에 네 번째 줄이죠. 사물관할이 다르면서 여러 지역의 법원이 계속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때는 누가요? 합의부가 있는 법원이 심판합니다. 따라서 이때는 먼저 공소를 제기한 법원이 토지 관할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요 합의부가 있는 법원에서 토지 관할하게 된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측에 내용 해가지고 반복입니다. 1번 먼저 제기된 법원에서 소송이 진행 중이라면 뒤에 소송이 제기됐다면, 공소됐다면 뭐 하면 돼요? 기각 결정을 하게 되고요. 만약에 늦게 소송이 제기된 법원에서 판결이 확정됐다면 그때는 먼저 공소가 제기된 법원에서는 뭐죠? 면소 판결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3번, 만약에 요 두 개 법원에서 모두가 확정 판결이 났다면 뒤에 이루어진 판결은 뭐죠? 무효가 된다는 것까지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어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런 얘기죠. A, B, C 3개 법원이 토지 관할이에요. 근데 여기에도 먼저 공소가 제기가 됐고 그리고 나서 B에서도 뭐죠? 공소가 제기됐다면 먼저 제기된 법원이 공소 관할권이 있으니까, 재판권이 있으니까 요 B 법원은 공소 제기에 대해서 뭐 하는 거죠? 기각 판결을 내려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먼저 공소 제기된 법원이 뭐죠? 관할이니까요. 근데 만약에 기각이 안 된 상태에서 요 B 법원에 대해서 판결이 이미 확정이 됐다면 이때 A 법원은 먼저 공소가 제기됐다 하더라도 굳이 심판할 이유가 없으니까 그때는 뭐 하게 되는 거죠? 면소 판결을 내리면 되는 거죠. 그것이 뭐죠? 2번이죠. 그죠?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모두 공소가 제기된 상태에서 A에서도 확정 판결 나고 B에서도 확정 판결 났다면 먼저 공소 제기된, 먼저 확정 판결된 법원의 판결만 뭐죠? 유효하고 뒤에 이루어진 판결은 뭐죠? 무효다. 이런 얘기니까 관계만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5번 관할권 위반의 효과가 나옵니다. 1. 관할권 위반의 판결에서 원칙 해가지고 1. 개념. 일단 어떤 공소가 제기됐을 때 관할권에 부합하는지 안 하는지 여부는 법원이 직권으로 판단하게 되고요. 만약에 관할권이 위반됐더라도 나중에 하자가 치유될 수 있다는 거 좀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조심할 것은 사물관할인데, 자, 이런 문제입니다. 자, 단독 판사는 뭐죠? 원칙이고, 합의부는 뭐예요? 1년 이상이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 가지고 공소가 제기될 때는 단독 판사 관할이었어요. 근데 중간에 범죄 혐의가 더 밝혀지거나 공소장 변경이 돼가지고 1년 이상에 됐다면 이제는 뭐죠? 합의부로 가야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요 사물관할은 공소가 제기된 때부터 판결이 확정될 때까지 계속해서 뭐죠? 유지가 된다는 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2번 관할을 위반해 선고한 판결이 있어요. 당연히 뭐죠? 항소할 수 있고요. 또 상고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3번 소송행위 효력이 나오는데 유의하실 것은 관할 위반이 됐다 하더라도 그동안 이루어진 소송행위는 효력에 영향이 없다. 원칙적으로 뭐죠? 유효하다는 거 좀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넘겨보시면 뭐죠? 예외가 나옵니다. 1번 토지 관할에 위반해가지고 만약에 토지 관할에 위반했더라도 어차피 법원은 뭐죠? 같은 거거든요. 굳이 그거를 복잡하게 다른 법원으로 이송할 이유는 없으니까 만약에 피고인의 신청이 없다면 그냥 계속해서 뭐죠? 관할 법원, 공소를 재판을 심판하면 되는 거죠. 따라서 피고인은 관할 위반에 대해서 신청을 해야 되는데 언제까지 해야 되냐면 진술 전, 다시 말하면 피고인의 모두 진술, 맨 처음 진술 전까지는 관할 위반을 신청해야 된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2번 공소장 변경에 의한 이송, 무슨 말 아시겠죠? 원래는 단독 판사의 관할이었는데 공소장 변경 등으로 인해서 합의부 판사로 변경됐다면 그때는 결정 관할권이 있는 법원 단독 판사에서 합의부로 뭐하게 돼요? 이송하게 되고요. 3번 관할구역의 직무가 나오는데 원칙적으로 법원은 자신의 관할이 아닌 다른 곳에서 직무를 수행할 수는 없는 겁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사실 반기를 위하여 필요하거나 긴급을 요할 때는 가능할 수도 있다는 거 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6번에서 이제 뭐가 나오죠? 사건의 이송이 나오죠. 일단 의의 나오고 2번 사건의 직권 이송에서 A 산재지 관할 법원에 대한 이송 나와 있네요. 그죠? 자, 예를 들어 가지고 <clears throat> 제가 예를 들어서 범죄 질환 이유로 서울에서 공소가 제기됐는데 피고가 서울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제주도에 있어요. 그러면 법원은 제주도로 재판의 관할을 뭐 할 수 있는 거죠? 이송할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이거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 있는 거죠. 다시 말하면 제주도에 있는 그 피고를 서울로 어떻게 호송해 올 수도 있잖아요. 그죠? 따라서 이것은 꼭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이송 여부를 결정하는 것은 법원의 재량이라는 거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5시에 보시면 B번 공소장 변경과 합의부에 대한 이송 반복이죠. 그죠? 원래는 단독 판사였는데 공소장 변경으로 인해서 중한 범죄가 돼서 합의부 관할을 했다면 그때는 결정으로 관할권 있는 법원으로 뭐 할 수 있습니까? 이송할 수가 있고요. 판례 뭐 큰 의미 없는 판례입니다.
8번 3번 사건의 군사법원의 이송, 이것도 이해되시죠? 그죠? 다시 말하면 민간인인 줄 알고 일반 법원인 관할인 줄 알고 공소가 제기됐어요. 근데 나중에 재판 과정의 사람이 일반인이 아닌 민간인이 아닌 군인이라는 사실이 밝혀졌다면 그때는 군사법원으로서 그 사건을 뭐 할 수 있습니까? 이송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넘겨보시면 4번 소년부 송치도 이해되시죠? 자, 원래는 소년 범죄가 아닌 줄 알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재판하다가 나중에 보니까 소년부와 관할할 범죄라면 소년부로 송치할 것을 먼저 결정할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5번 해가지고 치료 감호 청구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뭐죠? 재판의 관할이에요. 근데 재판의 관할을 이게 좀 공부하는 방법인데요. 처음 들으면 그 소리가 그 소리인 것 같고 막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반복적으로 학습하셔가지고 어느 정도 이게 머릿속에 들어가게 되면 머릿속에서 뭐가요? 체계화 되니까요. 한번 유의하시기 바라고, 나중에 또 기회가 있으면 제가 한번 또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강의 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